자, 지금 많은 분들께서 지혜의시련 이 다시 오를 좀 너무 어렵다고 하셔서 요걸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고 제가 직접 깨볼 생각입니다. 가볼게요. 지금 삼십 분째 못 깨고 있다는 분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아, 블록을 움직여서 하는 스타일이네요. 시간 제한은 없고, 뭔데? 어? 하나밖에 없는데? 요건 쉽죠? 어? 어, 요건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깨져요. 맞죠? 쉽죠? 저 이큐가 높습니다. 어, 순간이동 됐고, 요번에는 세 개야. 요것도 멀리서 보면 돼요. 일단 얘부터 보내자. 얘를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이러면 하나 들어갔고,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망해요. 여기 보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laughs> 야! 자, 이제 깔끔하게 한번 보여줄게요. 네, 오래 걸리셨습니다. 네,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낸 다음에, 얘는 이 쬐끄만 거는 여기 정면에서 여기 벽을 붙이고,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냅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제 이쪽을 바라보고 여기 쳐주고 여기 쳐줘요. 그러면 여기 막혔잖아. 올라가세요. 이렇게 쳐주면 돼요. 끝. 짜잔. 이걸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게 맞죠, 근데? 오케이. 지금 이제 다들 전투 방송인들만 남아서 이런 거 올려줄 사람이 저밖에 없긴 해. 예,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지혜의시련 이 다시 육입니다. 자, 요거는 쉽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가면 됩니다. 쉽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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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입니다.
땅땅땅 지파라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밟고 가는 거는 네모를 만든다는 그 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모를 만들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제 보이잖아요. 요것도 네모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보이죠? 여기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마치 내가 만든 것처럼 막힘없이 가죠. 예, 이렇게 가면 됩니다.
쉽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요거는 이렇게 리을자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따다 따다다 따다다. 쉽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혜의시련 이 다시 칠입니다. 도전 성공 삼백 초 이내. 어, 타임 어택 있고요. 비행을 사용하지 않고 클리어해야 됩니다. 오 분 안에 깨야 된대요. 가볼게요. 아하. 자, 요것도 쉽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보이죠? 디디디디디디디 갑니다. 따, 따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쉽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보였죠? 보여드릴게요. 실전으로. 짠! 쉽죠? 자, 마지막으로 지혜의시련 이 다시 팔도 한번 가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혜의시련 이 다시 팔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헤매고 계실 것 같은데 요거의 클리어 기록을 보면 도전 성공, 비행을 하지 않고 클리어, 초기화 장치 조작 횟수 삼 회 미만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 또 네모난 상자 미는 컨텐츠 같은데요. 자, 한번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미는 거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여러분들 이제 좀 시야가 안 따이면 힘듭니다. 근데 이거 되게 단순하니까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어, 맵으로 봤을 때 이렇게 네 개가 모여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얘부터 먼저 합니다. 이 녀석부터 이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밀어낸 상태에서 얘 요거를 이렇게 밀어줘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밉니다. 두 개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방향. 그다음 마무리로 제일 긴 놈을, 야, 왜 공격이 안 돼? 빠샤 하면 끝. 요런 구간이 있어서 막 돌리고 뭐 별의별 짓을 해야 될 줄 알았는데 되게 단순하네요. 어, 쉽습니다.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 여러분들 쉽게 깰 수 있어요. 끝! 자, 이렇게 해서 지혜의시련 네 가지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다 진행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바니바니 바이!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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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nna be golden.